자, 대충 모양을 만들었습니다. 그러면 한번 빈축이 되는지 한번 해볼게요. 예, 그냥 씌웠습니다. 나가죠? 예, 눌러 막아야 됩니다. 또 나가면 눌러 막아야 돼요. 이거 놓치면 안 되죠? 바로 나가니까 꽉 막아야 됩니다. 또 막고, 또 막고. 자, 나갈 때 이렇게 완전히 틀어 막아야 되겠죠? 예, 당연히 단수를 치고 가야 되고요. 막고, 예, 나갈 때 단수, 나갈 때 단수, 예, 딸 때, 예, 뒤로 치면, 예, 뭔가 좀 걸려든 것 같아요. 아, 예, 이거는 뭐 흑이 죽었습니다. 자, 그런데 왜 아까 이렇게 추-, 씌우지를 못했을까요? 한번 볼게요. 예, 요 모양이었죠? 자, 여기서 이렇게 씌웠습니다. 자, 이게 빈축이 사실은 안 된다는 거예요. 한번 해볼게요. 나가고, 누르고, 나가고, 누르고, 나가고, 한 번 더 눌러 막았어요. 자, 나갔습니다. 여기서 이렇게 눌러 막았죠? 어, 그때, 어, 단수를 치는 것까지 막고요. 막았습니다. 여기서 흑이 이렇게 나가는 수가 자충이라는 거예요. 내 수를 메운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두지 말고 이거를 이렇게 치라는 거예요. 그러면 결국 여기를 이어주게 되면 여기를 이어서 이거는 뭐 더 이상 어떻게 잡을 수가 없죠. 트여 있으니까. 예, 그리고 여기서 이 뒤쪽을 끊더라도 잡았을 때 단수를 치고 여기 이으면은 이것도 뭐 어렵죠. 뭐 이건 너무 트여 있어가지고, 예, 안 됩니다. 그래서 빈축이 안 되기 때문에, 어, 나중에는 백이 어떻게 됐냐면요. 여기서 이런 거 하나 붙였어요. 여기 이제 다 이런 거 두기 전에 이런 게 하나 붙였어요. 예, 이렇게 붙여가지고 상대가 응수에 따라서 어, 요, 요게 붙여져 있으면은 뭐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. 뭐 이게 붙여져 있으면은 아까 뭐 아까 여기 단수였을 때 단수 어떻게 됐죠? 예, 여기 단수 이렇게 하고 이렇게 단수 쳤을 때 여기를 이어가지고 여기 이건 없죠? 여기를 이었을 때 요렇게 해서 잡을 수 있었기 때문에 요거를 나중에는 붙이는 것까지 나와요. 예, 그렇게 나오는데 어, 그냥 이, 요 돌이 없다면은 잡을 수가 없다는 거죠. 그래서 여기서는 여기 그 요수, 여기서는 이걸 미는 수가 자충이다. 그냥 단수를 쳐야 된다는 게 핵심 포인트였습니다. 그래서 결론은 빈축이 안 되기 때문에 씌우지를 못했다 이겁니다. 이상 마칠게요.